아, 리뷰하기에 앞서 우선순위에서 밀린 영상들이 꽤 있어요. 그런 거 이제 좀 편집할 시간도 제가 모자르고 하다 보니까 특히나 뭐 자막 편집도 해야 되고 또 자막 프로그램 그 용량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뭐 구차한 얘기라 뭐 길게는 말씀 안 드리겠고, 계속 밀리고 밀렸던 영상들은 어떻게든 올리긴 올려야 되는데 뭐 자막 편집까지 하고 막 그럴 저기가 안 돼 가지고 그거다가 자막 작업이 안 돼 있는 그냥 영상들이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은 너무 밀릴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자막 없이라도 일단 예, 올리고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예. <laughs> 혹시라도 뭐 자막 작업 안 돼 있더라도 예, 조금 이해해 주시고 예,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사오면리뷰 조배흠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급식대가 닭개장 라면, 급식대가 닭곰탕 라면, 건강한 닭곰탕 라면, 건강한 닭개장 라면, 건강한이 들어갔습니다. <clears throat> 흑백 요리사에서 급식대가님 같은 경우는 뭐 요리사로서 <laughs> 키기하고 그럴 만한 뭔가 없지 않겠습니까? 예. <laughs> 아무래도 급식 쪽이시니까. 어, 그래서 이제 급식은 이제 그나마 내세울 만한 게 있다면 좀 아이들이 먹어야 되니까 좀 건강하게 만들어야 된다. 예. 그래서 이 건강한 이거를 모토로 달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래서 여기 단백질 십사 그램, 단백질 십삼 그램 있습니다. 자, 얼마나 건강할까요? 이게 딱 느낌은 딱 하림 느낌이 있긴 한데 더미식이죠. 자, 일단 제가 어디서 만들었는지 안 봤어요. 지금 굉장히 궁금한데 안 보려고 진짜 많이 노력을 했거든요. 한번 먹어보면서 어딘지 한번 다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격은 요 두 개 다 이천팔백 원이고요. 예, 이제 선 넘었죠. 이제 이천팔백 원 선 넘었습니다. 컵라면이 이천팔백 원입니다. 자, 영양 정보가 아씨 그렇게 안 보려고 했는데 지금 영양 정보를 찾다가 아, 봐버렸어요. 아, 진짜 이거 사서 구입한 다음에 안 보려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와, 영양 정보 때문에 봐버리네. 아, 하림에서 만들었네. 하림에서. 에이, 역시나 가격이나 뭐 이런 건강한 이런 거는 뭐 역시나 하림이죠. 아, 진짜. 아, 이 맛으로 좀 알아맞혀 보고 싶었는데 제가 조작을 하고 이제 안 본 척하고 할 수도 있겠지만 진정성을 위해서 밝힙니다. 제가 봤습니다. 예. 건강한 닭개장 라면은요, 오백육십 칼, 뭐야, 씨. <laughs> 오백육십 칼로리? 건강하다며. 나트륨 이천백구십? 건강하다며. 총 내용량 백오십이 그램입니다. 예, 좀, 어, 내용량은 좀 나가네요. 뭐야? 뭐 단백질 들어갔다고 건강한 건가? 아, 이건 좀 <laughs> 뭐지 이게? 이것도 봅시다. 어, 이것도 오백십오 칼로리, 나트륨 이천삼백십입니다. 이거는 닭곰탕 라면은 이거 백오십사 그램. 와, 씨, 이거 뭐지? <laughs> 건강하다며. 출발부터 불안불안합니다. 예. 자, 전자레인지가 되니까, 예.
뜯어버리죠. 어휴. 아, 고명이, 어, 고명이 액체로 돼 있고 그 안에 어, 뭐가 만져지는 거 보니까 어, 제대로 된 고명 같습니다. 일단 닭개장 스프 있고요. 어, 고명도 제가 뿌려 볼게요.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이거 면은 컵라면 면이고요. 어, 스프에 좀 파가 좀 들어가 있네요. 색상은 뭐 이렇게 좀 뻘겋고요. 고명을 한번 뿌려 봅시다. 어차피 이거 고명을 넣고 끓여야 되기 때문에, 네, 고명은 한 요 정도 들었습니다. 캔 참치 넣은 것 같죠? 예, 닭고기 고명입니다. 예, 이것도 역시 고명이 있고요. 스프 있고요. 흰 스프, 파가 쫑쫑쫑쫑 안에 섞여 있고요. 음, 계란 같습니다. 알갱이가 좀 보이는 게. 네, 이렇게. 네, 이것도 닭고기 고명. 음, 일단 뭐 고명이 들어가 있어서 어, 이천팔백 원이 그렇게 비싸다는 느낌은 안 드네요. 그럼 빨리 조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리왔습니다. 자, 맛이 상당히 궁금합니다. 닭곰탕 라면부터 고기랑 같이. 일단 짜서 <laughs> 물을 더 부어야겠습니다. 너무 짜요? 이 물을 더 부으면은 무슨 의미가 있냐 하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짜게 먹거든요. 그러니까 제 입맛에 짜면 진짜 짠 겁니다. 이거는 웬만한 분들은 다 물 넣어서 드셔야 될 거예요 아마. 아, 일단 면은 역시나 와, 면장인이에요. 면장인 하림이. 면은 확실히 쫄깃쫄깃합니다. 진짜 쫄깃쫄깃해요. 어, 국물은 어, 굉장히 맛있는데요. 닭곰탕 맛을 제대로 뽑았는데요. 좀 사골 국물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음, 맛있어요. 굉장히 딱 닭곰탕이라는 느낌보다는 맛있는 사골 국물, 조미료랑 뭐 이것저것 들어간 사골 국물. 음, 그렇게 달지 않아서 괜찮고요. 어, 맛있네요. 맛이 굉장히 진해요. 예, 조미료가 잘 들어갔습니다. 사골이나 뭐 이 뭐 닭곰탕 뭐 하여튼 그런 흰 국물 특유의 그 묵직함이 잘 살아있어요. 맛있네요. 닭개장 이것도 짤 건데 분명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트륨이 이천이 넘잖아요. 어, 그 이천 나트륨의 맛을 냅니다 이게. 어우, 역시나 짜요. 뭐 닭개장이나 육개장 같은 그런 맛은 아니고요. 그냥 매콤한 라면 같은 그런 맛인데 약간 구수한 느낌이 있네요. 무슨 콩가루를 좀 넣은 것처럼 살짝 구수한 느낌이 있고, 아마 그게 이제 뭐 닭곰탕이나 닭개장만의 그 좀 매력을 끌어내려고 한 것 같은데, 어, 괜찮습니다. 맛있습니다. 뭐 국물이 이게 상당히 맛있네요. 이거는 뭐 그냥 라면 국물이에요. <laughs> 맛있는 라면 국물. 아, 맛도 뭐 하나 모자란 것 없는, 예, 그런 라면 국물이네요.
근데 닭개장 맛은 아니에요. 육개장 맛도 아니고. 잘은 뽑았네요. 예, 맛 자체는 고나트륨에 고칼로리에 건강한 닭개장 <laughs> 닭곰탕 라면인데 일단 다 먹어봐야죠. 예. 자, 그럼 지금부터 먹방 들어가겠습니다. 먹방고. 자, 그럼 흰 국물 먼저. 제가 아까 말씀을 안 드렸는데 닭고기 아까는 그 위에만 올려져 있어서 약간 뻣뻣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그냥 담가 놓은 상태로 다시 한번 먹어보려고 그랬거든요. 자, 지금은 이제 담궈져 있던 상태로 좀 지난 다음입니다. 아까보단 좀 낮았긴 했는데 그냥 그 닭고기 맞습니다. 닭고기 그 느낌, 닭가슴살 그 느낌 그대로예요. 닭의 향이 나는 게 어, 괜찮네요. 고기를 먹었을 때 이제 비로소 이제 닭곰탕 같은 그런 느낌이 된다. 자, 남겨놓은 이유는 밥 말아 먹어야겠죠. 게장. 참 안 매워요 이거. 신라면보다 안 맵습니다. 안성탕면보다 살짝 더 매운 정도? 뭐 진순이보다 살짝 더 매운 정도? 한 그 정도. 자, 밥을 말겠습니다. 반띵해서 국물을 먹고 난 다음에 뒤에서 파향이 은은하게 남는데 어, 상당히 매력적이에요. 그게 후추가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집에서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후추 조금 넣어서 드시면 한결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확실히 후추를 넣었더니 풍미가 한 일 점 오 배 이상 상승했어요. 훨씬 맛있어졌네요. 후추는 진리죠. 특히나 이런 맑은 국물과 후추는 어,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. 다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일단 제가 걱정했던 게 어, 급식대가님이라고 급식 마시면 어쩌나 하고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요. 아, 그래도 <laughs> 급식 맛은 아니네요. 어, 상당히 맛있습니다. 잘 뽑았습니다. 하림. 이 닭곰탕 라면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 닭의 육수 맛은 아니에요. 원래 하림이 닭 전문인데 닭 기르는 데인데 닭 육수의 맛이 아닌 건 약간 아쉬운데, 뭐 그래도 나름 사골 느낌도 나고 괜찮습니다. 맛있습니다. 어쨌든 어, 조미료를 잘 썼어요. 맛있게 잘 썼어요. 그래서 어, 맛있게 드실만 하고, 솔직히 이거 처음에는 가격 보고 놀랐는데 어, 그거 닭고기 양을 보니까 놀랄 일은 아니에요. 적당한 가격인 것 같습니다. 조금 비싼 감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다고 봅니다. 뭐 투 플러스 원 할 때는 그때 한번 사 드시던가 해보세요 한번. 요 닭개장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닭개장, 뭐 육개장 이런 느낌은 전혀 아니에요. 하다못해 그 농심 육개장 사발면 그 맛도 안 나요. 약간 독특한 맛인데 약간 고춧가루와 간장 베이스의 국물 같은 그런 느낌인데, 어, 굉장히 조미료도 적당히 골고루 잘 섞여 있고, 그, 그러기 때문에 맛이 좀 꽉 차요. 어, 그래서 상당히 맛있습니다. 예. 뭐 싱크로율은 내다 버렸지만, 어, 그래도 맛은 확실히 잡았네요. 둘 다 특히나 이제 고기랑 같이 씹어 먹으면은 그나마 닭곰탕 같은 느낌이 들고 닭게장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고기랑 같이 씹을 때. 그렇게 드시면 되실 것 같고, 조금 짜니까, 예, 국물을 좀 더 넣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물을. 음, 모르겠다, <laughs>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뭐 그냥 급식대가님이랑 상관이 없는 제품 같아요. 그냥. <laughs> 그냥 하림에서 신제품 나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그냥 어, 뭐 건강하다는데 <laughs> 아시, 아시죠? 진짜 뭐 제가 뭔 말씀 드리고 싶은지 아실 텐데, 진짜 하림이, 아, 면은 진짜 작살이네요. 저는 어차피 꼬들한 면을 별로 안 좋아해요. 푹 퍼진 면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먹을 라면을 끓일 때는 항상 푹 퍼지게 끓이는데, 진짜 쫄깃한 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, 하림이 진짜 기대에 부응하는, 네, 그런 브랜드겠네요. 컵라면 면인데도 완전히 작정하고 나 하림이다, 어디 한번 덤벼봐 하고 막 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막 면의 쫄깃쫄깃 탄력감이 와, 장난이 아니에요. 그 얇은 면에서도. 그렇기 때문에 하림이 이제 면 장인 쪽으로 확실하게 자리를 잡지 않았나. 예. 지금 뭐 이거 먹다가 다른 데 먹어보면은 물 붓고 잠깐 십 초만 떠들고 다시 먹으려고 해도 면이 확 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까지는 한 일, 이 분 정도까지 면이 탱탱하게 살아 있습니다. 천천히 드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으실 것 같고, 어쨌든 뭐 장점이 많은 라면이었어요. 뭐 단백질 들어갔다고 건강한 거면은 단백질 그거 알약 매일같이 뭐 먹으면은 건강한 몸이 되려나? <laughs> 아, 어쨌든 굉장히 맛있게 먹었고요. 아, 진짜 비싸지만 아니면 또 사 먹고 싶은 라면인데 비싸긴 하네요. 예, 아무리 닭고기가 들어갔어도 가끔가다 한번 생각나면은 먹을만 할 것 같습니다. 맛 자체로는 잘 나온 제품이니까 한번 뭐 속는 셈 치고 한번 사 드셔도 후회하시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